대구 시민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오늘 아까 저 우리가 어, 개회식을 하고 애국가가 울려 퍼지는데도 아, 보니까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아, 정말 뭐 이거는 가슴이 아픈 걸 떠나가지고 정말 교육을 좀 잘해야 됩니다. 뭐 좌파 우파 관계없이 어, 대한민국의 국가가 울려 퍼지고 그리고 애국가에 대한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는데도 지나친다는 것은 어, 정말 정신교육부터 다시 이렇게 해야 되겠다 생각합니다. 아, 우리가 오늘 저희들 차를 타고 어, 고속도로를 해가지고 지금 대구에 올라왔습니다. 그건 한 두 시간여 여기 올라왔는데 보니까 참 좌우로 보니까 참 산천은 어구했습니다. 산천은 변함이 없었습니다. 단지 변한다는 것은 봄, 가을, 겨울, 여름만 변화가 있고 그 외에는 변화가 없는데 어찌 대한민국 이 국민들은 그리고 대한민국 이 민족들은 이렇게 비급하게 변했습니까? 지금 우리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지금 거의 이 년 가까이, 이 년 가까이 지금 감옥에 계십니다. 지금 몸무게도, 어, 몸무게도 지금 한 삼십칠 킬로그램밖에 안 나가신답니다. 그거 뭐예요? 그 죄 없는 대통령을 갖다가 그리고 이 년 동안 저렇게 구금해놨고 누가 하나 증거 하나 제시도 못하고 완전 반역의 무리들에 의해서 증거 조작에 의해서 지금 이렇게 구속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 년 동안 태극기 들고 이렇게 했지만 대통령이 지금 구출을 못했습니다. 그렇지만은도 절대 우리가 정신줄을 놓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서도 잘 때도 우리 대통령 생각하면서, 즉 대통령 생각하는 그 자체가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겁니다. 이 나라를 구하는 겁니다. 끝까지 우리 정신줄 놓지 말고 대통령 박 대통령 구한다는 그 생각을 하면은 천지신명께서도 이 소원을 들어주리라 생각합니다. 지금 나라 꼬라지 보십시오. 하늘, 땅, 바다 전부 다 지금 어? 북한한테 다 뺏기고 있습니다. 뭐 때문에요? 어, 누가 그렇게 승인을 했습니까? 우리 헌법에 그렇게 놓아 있습니까? 그거는 종북 사상, 좌파 사상, 그리고 어? 북한의 어떤 어, 사고에 북한 김, 어, 김정은이하고의 어떤 어, 묵시적인 어, 협의가 없으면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다 보다 못해서 미국 대통령이 한마디 했지 않습니까? 우리의 허가 없이, 우리의 동의 없이 절대로 그들은 문재인 정권은 하나도 움직일 수가 없다고 그렇게 했죠. 뭐 보니까 뭐 they do nothing 어, without of problem 했더라고요. Problem 자체가 허가라는 뜻인 것 같아요. 허가. 동의도 아니고 그보다 더 강한 허가인데 미국도 얼마나 답답했으면은 이 소리를 하겠습니까? 근데 문재인 정권은요, 참 자기들이 지금 기고만장하게 기고만장하게 우리가 최고다, 우리가 지금 통일주의자다, 우리가 평화의 사도다 했지만은도 뭐가 통일을, 통일을 위해서 지금 나아간 게 뭐 있습니까? 뭐 김정은이가 만난다 해가지고 거기 통일을 나갔습니까? 진정한 통일이라는 것은 민족의 화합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동안 우리 칠백만 국민들을 죽인, 우리 민족을 죽인 그들에게 사과 한마디는 받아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스무 개인가 서른 개인가 백 개인가 모르겠지만 그 핵무기도 지금 없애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도 이 삼십만의 우리 북한 주민들은 지금도 수용소에서 같이 있습니다. 뭐 변한 게 뭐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국군포로 그리고 납북자들 데리고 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육이오 사위부터 그동안 침략해서 사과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탕이 되어야만 평화도 올 수 있는 거고 통일도 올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리고 보십시오. 지금 자유한국당에서 뭐 쇄신을 한다, 뭐 어떻게 한다 해가지고 뭐 누굽니까? 김병준이도 끌어들이고 그 다음에 어, 전원책이도 끌어들이고 하고 있습니다. 또 백날 첫날 해봐야 아무 별로 없습니다. 단 하나, 자유한국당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무 죄도 없는 박근혜 대통령 등에 칼을 꼽은 육십이 명을 반드시 다 쫓아내야 됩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해야만, 그렇게 해야만 자유한국당은 변할 것이고, 그리고 다음 정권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태극기 부대들이, 즉 태극기 부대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 보수 우파의 정예 요원들입니다. 보수 우파를 이끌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모든 것을 지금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길거리 투쟁부터, 그리고 컴퓨터에 앉아서 온라인 투쟁부터 우리가 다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을 얻지 못하면은 백날 천날 뭐 하늘 대한국으로 차, 어, 데리고 가더라도 절대로 변함이 없습니다. 자, 우리가 요구하는 건 뭡니까? 박 대통령을, 죄 없는 박 대통령을 구하라는 겁니다. 이거 하나 움직이지 않을 때는 뭐 전원책이고 저 할아버지 데리고 오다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저희 한 꼬라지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칼자루는 누가 쥐고 있느냐? 김병준이, 전원책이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우리 태극기 부대들이 쥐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자, 어, 자, 이리 여기에 대해서 말도 좀 있습니다. 저 김진태 의원이 요번에 내년 이월에 자유한국당 당대표로 출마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당신이 갈 길은 빨리 놓아서 우리 태극기 부대가 손을 잡고 같이 가야 된다. 예, 맞습니다. 어, 그 절대 틀린 말은 아니죠. 그렇지만 우리 부산의 해운대 하나 포럼은 김진태 의원을 당대표로 만들기 위해서 요번에 일실적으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물론 여기에 대해서 비난도 하실 거고 이렇게 있지만은도 일단은 거기 들어가가지고 쓰레기 더미에 쓰레기 치어로 들어가겠다는 겁니다. 절대 영혼 하나는 팔지 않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어, 가보 호불호가 있겠지만은도 저희들은 일단 그렇게 하기로 하고, 한 손에는 태극기 들고 또 한 손에는 그렇게 하고 이렇게 또 하기로 하셨으니까 한번 두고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혼은 절대로 누구 하나 팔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또 우리도 그렇게 나갈 것입니다. 물론 이 집회하고 가는 길이 좀 틀릴지 모르겠지만도 많은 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우리가 어 지금 현재 뭐 저희들도 뭐 매주 이렇게 올라온 것도 아니지만도 최선을 다해서 어 우리 대구 동지들하고 힘을 합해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